그곳이 천국인 줄 알았습니다. 따뜻한 햇살, 저렴한 물가, 삼십 년간 피땀 흘려 모은 은퇴자금 삼억 원을 들고 필리핀으로 떠났던 저희 부부. 현지에서 만난 달콤한 사업 투자 제안에 모든 것을 걸었죠. 하지만 그 꿈은 지옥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왜 우리는 모든 것을 잃고 빈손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을까요?
이천이십 년 초 박씨 부부는 육십 대 초반의 평범한 은퇴 부부였습니다. 남편 박씨는 삼십 년 가까이 한 중소기업에서 성실하게 일하며 가정을 꾸렸고, 아내 김씨는 살림을 도맡아 하면서도 틈틈이 소규모 부업으로 가게에 보탰습니다. 두 분은 젊은 시절부터 허리띠를 졸라매며 악착같이 돈을 모았죠. 자식들 교육도 다 시키고 이제는 정말 두 다리 쭉 뻗고 편안하게 노후를 보내고 싶다는 소박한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박 선생님의 퇴직금과 그간의 저축을 합쳐 모은 돈은 대략 삼억 원. 그저 안정적으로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부족함 없이 사는 노후를 즐기고 싶다는 마음뿐이셨다고 합니다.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때만 해도 세상은 온통 코로나라는 전례 없는 팬데믹으로 들썩이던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저희 부부는 한국의 답답한 도심을 벗어나 따뜻한 나라에서 저렴한 물가로 여유로운 노후를 보내고 싶다는 꿈을 오랫동안 간직해왔습니다. 특히 필리핀은 한국과 가깝고 영어가 통하며 물가가 저렴하다는 장점 때문에 은퇴 이민지로 꾸준히 언급되던 곳이었습니다. 팬데믹 상황은 오히려 저희에게 결단의 계기가 됐습니다. 어차피 한국에서도 자유롭지 못할 바에야 차라리 물가 싼 해외에서 마음 편히 지내는 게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더 늦기 전에 건강할 때 꿈꾸던 해외에서의 삶을 시작해야겠다는 마음이 강해졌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나 이민 박람회를 통해 필리핀 이주에 대한 정보를 얻으면서 현지 교민들이 한국인들을 상대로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다는 이야기도 함께 접했습니다. 그 중에는 고수익을 미끼로 하는 투자 유치 이야기도 있었지만 저희는 그저 평범한 은퇴 생활을 바랐기에 크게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이천이십 년 중반 저희 부부는 마닐라행 비행기에 몸을 싣고 꿈에 그리던 필리핀으로 향했습니다. 한국에서의 모든 것을 정리하고 평생 모은 전 재산을 품에 안은 채였습니다. 필리핀에 도착한 저희 부부는 처음 얼마간은 그저 현지 생활에 적응하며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따뜻한 날씨, 친절한 사람들, 모든 것이 꿈만 같았죠. 하지만 막상 살아보니 생각했던 것보다 생활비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특히 한국에서 상상했던 저렴한 물가는 현지인 기준이었고 저희가 한국과 비슷하게 생활하려면 예상보다 훨씬 많은 돈이 필요했습니다. 게다가 갑작스러운 통증으로 병원을 찾았는데 의료비는 한국보다 비싸거나 보험 적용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 큰 부담이 됐습니다. 이대로라면 삼억 원이라는 은퇴 자금으로는 얼마 버티지 못할 것 같다는 불안감이 엄습했습니다. 안정적으로 불려나가야 한다는 압박감은 더욱 커졌습니다. 현지 교민 커뮤니티에 가입하고 정보를 얻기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투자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게 됐습니다. 그러던 중 한인 성당에서 만난 한국인 지인 이 씨가 저희에게 접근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필리핀에서 수년간 여러 사업을 해온 베테랑으로 소개하며 현지 사정에 능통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 씨는 골든 바보이라는 이름의 한국식 삼겹살 뷔페 체인 사업이 현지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다고 거듭 칭찬했습니다. 필리핀 젊은이들 사이에서 케이팝과 케이드라마가 대세여서 한국 음식, 특히 삼겹살 뷔페가 큰 인기를 얻고 있다는 설명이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어렵기는커녕 한국인 교민들이 운영하는 식당은 배달 수요까지 폭발적으로 늘어 잘 버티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필리핀의 많은 인구와 한류 열풍 덕분에 수요가 꾸준하며 인건비가 저렴하고 식자재 조달도 용이해 수익성이 매우 높다는 점을 역설했습니다. 이 씨는 자신의 투자 경험을 들려주며 신뢰를 얻으려 했습니다. 과거 필리핀 피씨방 사업은 미적지근했지만 이 삼겹살 뷔페는 다르다며 마닐라에 다섯 개 넘는 매장이 생겼고 대기 줄이 길다고 했습니다. 구체적인 매장 이름과 위치를 언급하며 현지 손님들이 삼겹살을 먹는 활기 넘치는 영상까지 보여주며 저희의 의심을 거두게 만들었습니다. 현지 교민사회에서 성공한 사업가로 통하는 듯한 그의 모습은 더욱 신뢰감을 높였습니다. 가장 매력적이었던 건 월 삼 퍼센트 이상의 고정 수익률을 보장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삼억 원을 투자하면 매달 구백만 원 가까운 돈이 통장에 꽂힌다는 말에 저희 부부는 심장이 뛰었습니다. 그 정도 수익이라면 노후 걱정은 물론이고 자식들에게도 손 벌릴 일 없이 넉넉하게 살 수 있겠다는 계산이 절로 나왔습니다. 이 씨는 투자금을 필리핀 현지 사업체 대표 케이씨에게 전달하면 케이씨와 한국 내 투자 유치를 총괄하는 제이씨가 함께 사업을 운영하고 수익금을 배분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모두 한국인이라는 점도 저희의 경계심을 크게 낮췄습니다. 절친한 지인이 같은 한국인이 하는 사업에 투자한다니 설마 사기겠어? 하는 안일한 생각에 갇혔던 겁니다. 그는 투자를 서두르라고 재촉했습니다. 지금 아니면 이런 기회 다시 안 온다. 코로나 끝나면 더 대박 난다. 결국 저희는 현실적인 불안감과 막연한 기대를 안고 평생 모은 돈을 필리핀 삼겹살 뷔페 사업에 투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현지에서 직접 만나 계약서를 작성하고 그 자리에서 저희의 남은 이억 원을 전달했습니다.
투자를 실행하고 몇 주 뒤 저희 부부는 정말이지 하늘을 나는 기분이었습니다. 약속했던 첫 달 수익금이 정확히 현지 통장으로 입금됐거든요. 이억 원에 대한 월 삼 퍼센트의 수익률, 그러니까 세금 떼고도 약 오백만 원이 넘는 돈이 들어온 겁니다. 필리핀 현지에서 그 돈을 확인하는 순간 저희의 모든 불안감은 마치 눈 녹듯 사라졌습니다. 아, 드디어 우리도 필리핀에서 노후 걱정 없이 살 수 있겠구나 하는 안도감과 함께 역시 이 씨 말이 맞았어. 현지에 와서 이 기회를 잡길 잘했어 하는 뿌듯함이 밀려왔습니다. 그 뒤로도 몇 달간은 매월 약속된 날짜에 정확히 수익금이 들어왔습니다. 적게는 오백만 원대, 많게는 육백만 원 가까이 들어올 때도 있었습니다. K씨와 J씨는 저희에게 필리핀 현지 매장들의 매출 그래프와 함께 손님들이 길게 줄 서 있는 모습이 담긴 사진과 영상을 주기적으로 보내왔습니다. 당시 필리핀 전역은 코로나로 인한 봉쇄령, 즉 락다운 상태였습니다. 저희가 직접 매장을 찾아가 확인하고 싶어도 지역 간 이동이 제한되고 외출 자체가 쉽지 않은 상황이었죠. 그런데도 그들이 보내주는 영상 속에는 마스크를 쓴 채 줄 서 있는 손님들, 활기 넘치는 주방 모습, 그리고 포장 배달을 위해 분주히 움직이는 오토바이들이 생생하게 담겨 있었습니다. 락다운인데도 이렇게 장사가 잘 된다니 정말 대단한 사업이구나 하는 착각을 불러일으킬 정도였습니다. 현지 사정을 잘 모르는 저희는 그들이 보내주는 조작된 자료들에 전적으로 의존할 수밖에 없었고 그것이 저희의 믿음을 굳건히 하는 데 한몫했습니다. 현지에서 만난 다른 한인 교민들에게도 저희의 성공적인 투자를 은근히 자랑했습니다. 몇몇은 부러워했고 어떤 이들은 저희에게 투자 방법을 묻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희는 마치 필리핀 투자 전문가라도 된 양 삼겹살 뷔페 사업의 비전을 설명하곤 했습니다. 그런 반응들을 보면서 저희는 성공했다, 선견지명이 있었다는 착각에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낯선 타국 땅에서 불안했던 마음이 투자 성공이라는 달콤한 과실 덕분에 완전히 해소되는 것 같았습니다. 특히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한국 경기가 더욱 침체되면서 많은 사람이 힘들어하던 시기였기에 저희가 필리핀에서 매달 꼬박꼬박 받는 수익금은 더욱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아내는 이 어려운 시기에 해외에서 이렇게 큰 돈을 벌다니 하늘이 우리를 도왔다고 말했고 저 역시 정말 현명한 선택이었다며 마음속으로 퇴제를 불렀습니다. 이 씨에게도 고맙다는 인사를 여러 번 전했습니다. 선배님 덕분에 이제 발 뻗고 자겠어요. 이 은혜는 꼭 갚겠습니다. 같은 말을 스스럼 없이 했죠. 그때는 정말이지 모든 것이 완벽하고 평생의 꿈을 이룬 것만 같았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수익을 벌어들여 추가 투자를 할 계획까지 세우고 있었죠. 그렇게 꼬박꼬박 들어오던 수익금은 어느 날부터인가 조금씩 이상 징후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지급일이 하루 이틀 늦어지는 정도였습니다. 저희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해외 송금이라 시차가 있겠지.
주말이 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갔죠. 하지만 지연되는 횟수가 점점 잦아졌고 일주일 넘게 입금이 되지 않는 경우도 생겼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K씨와 J씨에게 연락을 하면 그들은 늘 비슷한 변명으로 일관했습니다. 필리핀 현지 코로나 상황이 너무 안 좋다며 봉쇄가 강화돼서 직원이 출근하기 어렵고 매장 운영에 차질이 생겼다고 했습니다. 은행 업무도 마비되다시피 해서 송금이 지연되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매출이 좀 줄었지만 일시적인 현상이며 곧 정상화될 것이라고 안심시켰습니다. 그들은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락다운 상황을 핑계로 삼았습니다. 당시 뉴스를 봐도 필리핀 전역에 엄격한 이동 제한 조치가 내려지고 영업이 중단된 곳이 많다는 보도가 쏟아졌습니다. 저희가 사는 곳에서도 외출 자체가 쉽지 않았으니 그들의 말이 사실일 것이라고 믿으려 애썼습니다. 그래, 세상이 다 이런데 우리만 멀쩡할 수는 없지. 조금만 더 버티면 괜찮아질 거야 하며 스스로를 안심시켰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치명적인 모순이 저희를 찜찜하게 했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매장 운영에 차질이 생겨 매출이 줄었다고 하면서도 주기적으로 보내오는 사진 속에는 여전히 손님들로 북적이는 뷔페홀이 담겨 있었던 겁니다. 줄 서서 기다리는 손님들, 테이블 가득 찬 음식들, 분명히 활기 넘치는 모습이었습니다. 락다운 상황에서는 식당의 매장 내 식사 자체가 불가능하거나 엄격히 제한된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을 때 등골이 오싹했습니다. 락다운인데 어떻게 저렇게 사람이 많지? 식당 영업이 중단됐다는데 라는 의문이 머릿속을 강하게 스쳤지만 그때마다 애써 외면했습니다. 이 씨는 저희의 불안감을 감지했는지 필리핀이 워낙 커서 지역마다 봉쇄 상황이 다르다. 워낙 인기가 많아서 잠시라도 봉쇄가 풀리면 손님들이 저렇게 몰린다며 억지스러운 변명을 늘어놓았습니다. 어차피 지금 같은 상황에선 직접 가서 확인할 수도 없지 않느냐며 저희의 의심을 원천 봉쇄하는 듯 했습니다. 이미 필리핀으로 이주했고 평생 모은 삼억 원이라는 거금을 투자한 상황이었습니다. 여기서 아차 싶어도 이미 늦었다는 강박감이 있었습니다. 지금 포기하면 다 날리는 거야. 조금만 더 기다리면 회복될 거야 라는 희망 회로를 돌렸습니다. 저희의 불안감은 점차 커져갔지만 동시에 아닐 거야 하는 자기 부정과 함께 사기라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애써 외면했습니다. 돌이켜보면 그때라도 모든 것을 멈추고 현지 한인회나 대사관에 적극적으로 문의했어야 했습니다. 수익금 지급이 완전히 끊긴 것은 그렇게 예고된 수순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중반을 넘어서자 K씨와 J씨는 저희의 연락을 거의 받지 않았습니다. 간헐적으로 문자 메시지가 오긴 했지만 내용은 항상 같았습니다. 필리핀 코로나 봉쇄가 너무 심해서 도저히 사업 운영이 불가능하다.
매장을 정리하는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달라는 식이었죠. 하지만 그들의 목소리에는 이전의 자신감은 찾아볼 수 없었고 저희 질문에는 늘 동문서답이었습니다. 이 씨 역시 저희를 피하기 바빴고 어쩌다 통화가 되면 나도 요즘 힘들다. 필리핀 상황이 너무 안 좋아서 나도 투자금 회수 못하고 있다며 오히려 저희에게 하소연했습니다. 참다 못해 저희는 직접 발로 뛰어 필리핀 현지 교민사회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한인회와 대사관에 문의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저희는 눈앞이 캄캄해지는 진실을 마주했습니다. 골든 바보이라는 이름의 삼겹살 뷔페는 필리핀 마닐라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기껏해야 길거리 노점에서 가끔 팔리는 삼겹살 구이 정도가 전부였습니다. K씨와 J씨는 이미 오래전부터 한국인 투자자들을 상대로 유사한 사기를 벌여왔으며 특히 피씨방 사업을 미끼로 많은 피해자를 양산했다는 소문까지 들려왔습니다. 이 씨가 저희에게 필리핀 피씨방 사업에 투자했다가 미적지근했다고 말했던 것이 사실 그 역시 사기였고 이 씨가 공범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섬뜩한 생각에 이르렀습니다. 모든 것이 거짓이었습니다. 저희에게 보냈던 활기 넘치던 매장 사진과 영상, 매출 보고서는 모두 조작된 것이었죠. 그들은 락다운으로 식당들이 문을 닫고 있는데도 저희에게는 성업 중인 뷔페 사진을 보내며 눈을 가렸습니다. 저희 이억 원은 처음부터 삼겹살 뷔페 사업에 투자된 것이 아니라 사기 일당의 주머니로 들어가 다른 투자자들의 돈을 막는 돌려막기 수법 폰지 사기에 이용되었거나 그는 개인적인 유흥비로 탕진되었을 겁니다. 그 충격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필리핀까지 와서 평생 모은 돈이 한순간에 허공으로 사라졌다는 사실을 인정하기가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저는 며칠 밤낮을 잠 못 이루고 술만 마셨습니다. 늘 밝던 아내의 얼굴에서는 웃음기가 사라졌고 깊은 한숨만 내쉬었습니다. 현지에서 어떻게든 돈을 벌어보려 했지만 나이 많은 외국인 부부가 마땅한 일자리를 찾기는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이제는 노후는커녕 당장 생기마저 막막해졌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이 고통스러웠고 미래에 대한 모든 희망이 사라진 것 같았습니다. 필리핀으로 떠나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필리핀이라는 이름이 저희에게는 지옥의 문이 되어버렸습니다. 결국 저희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이천이십삼 년 초 빈털터리가 되어 한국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빈손으로 한국에 돌아온 이천이십삼 년 초 저희 부부는 막막함 그 자체였습니다. 필리핀으로 떠날 때만 해도 꿈에 부풀어 있었는데 돌아온 현실은 끔찍한 악몽이었습니다. 살던 집은 이미 정리했고 가진 돈은 한 푼도 없었습니다. 자식들에게 차마 짐이 될 수는 없어 당장 살 곳부터 마련해야 했습니다. 다행히 자식들의 도움으로 서울 근교의 작은 월세 빌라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보증금도 최소한으로 하고 매달 나가는 월세와 생활비는 저희를 옥죄어 왔습니다.
저는 귀국하고 쉴 틈도 없이 당장 일자리를 알아봐야 했습니다. 환갑이 넘은 나이에 마땅한 일자리를 찾는 건 하늘의 별 따기였습니다. 용역 사무실을 전전하며 건설 현장 잡일을 하거나 아파트 경비원으로 일하는 등 몸을 혹사시켜야 겨우 생활비를 벌 수 있었습니다. 아내 역시 작은 식당에서 설거지라도 해야 하나 고민할 정도로 절박했습니다. 자식들이 저희 상황을 알고 찾아와서는 우리에게 제발 자신들과 같이 살자며 자신들이 모시겠다는 눈물 섞인 호소를 했습니다. 특히 며느리는 아무 걱정 말고 집에 오라며 같이 살면 뭐든 헤쳐나갈 수 있다고 진심으로 저희를 안심시키려 했습니다. 그들의 진심 어린 마음에 저희는 잃었던 희망의 끈을 다시 잡을 수 있었습니다. 자식들에게 차마 짐이 될까 망설였지만 그들의 따뜻한 손길 덕분에 조금씩 마음을 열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이 고통스러웠지만 이제는 가족의 사랑 덕분에 다시 힘을 내고 있습니다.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저희의 가장 큰 실수는 막연한 기대감과 정보 부족이었습니다. 필리핀은 한국과 다른 나라인데 저희는 너무 쉽게 현지 상황을 낙관했습니다. 이 씨가 보여준 몇 장의 사진과 달콤한 말에 현혹되어 직접 확인하려는 노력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코로나 락다운이라는 특수한 상황은 사기꾼들에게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방패가 됐습니다. 매장을 확인하고 싶어도 못 간다. 나라 전체가 어려우니 수익금이 늦는 건 당연하다는 그들의 변명을 그대로 믿었습니다. 저희는 지인의 소개와 같은 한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 너무 쉽게 신뢰를 주었습니다. 이 씨가 이전에 피씨방 사업으로도 사기를 쳤다는 소문을 들었을 때 발빠르게 움직여 진위 여부를 확인했어야 했습니다. 또한 아무리 지인이라도 사업 투자는 철저하게 객관적인 검증을 거쳐야 한다는 것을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현지 사업체를 방문하여 직접 눈으로 보고 해당 사업의 법적 등록 여부, 재무 상태, 그리고 실제 운영 상황 등을 꼼꼼히 확인했어야 했습니다. 만약 저희가 그 단계에서 의심을 가졌더라면, 그리고 대사관이나 한인회 또는 다른 교민들에게 크로스 체크를 해보았다면 이런 파국은 막을 수 있었을 겁니다. 저희는 비록 큰 아픔을 겪었지만 가족의 사랑과 서로에 대한 믿음으로 다시 일어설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 부부의 사연이 여러분에게는 소중한 교훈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해외 이주나 투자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부디 철저하게 공부하고 현지 정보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박씨 부부처럼 많은 분들이 저렴한 물가와 여유로운 삶이라는 환상을 가지고 해외 이주를 꿈꿉니다. 그러나 막상 현지 생활은 예상과 다를 수 있습니다. 현지 물가가 싸다고 해서 모든 것이 저렴한 것은 아닙니다. 한국과 유사한 수준의 생활 방식을 유지하려면 오히려 더 많은 비용이 들 수 있습니다. 주거비, 식료품비, 교통비, 그리고 한국에서는 당연시되는 편리한 인프라의 부족으로 인한 추가 비용 등을 현지인의 삶이 아닌 본인의 생활 수준에 맞춰 면밀히 계산해야 합니다.
해외에서 가장 큰 걱정거리 중 하나는 바로 의료비입니다. 갑작스러운 질병이나 사고로 큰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해당 국가의 의료 시스템 수준, 의료보험 가입 여부 및 보장 범위, 응급상황 대처 능력 등을 반드시 사전에 확인하고 충분한 의료비를 비상자금으로 확보해야 합니다. 현지에서 한국처럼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를 기대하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현지에서 외국인으로서 겪을 수 있는 차별이나 불이익, 그리고 언어 장벽은 예상보다 큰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현지 언어 습득 노력과 함께 위기 시 도움을 청할 수 있는 한인 사회에 신뢰할 수 있는 네트워크를 미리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외에서의 투자는 국내보다 정보 접근성이 낮고 특히 필리핀 같은 동남아의 경우 대부분 법적 보호가 미흡하며 사기 수법이 더욱 다양합니다. 박씨 부부처럼 지인이나 같은 한국인이라는 이유로 맹신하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월 삼 퍼센트처럼 은행 이자의 몇 배가 넘는 수익률을 제시하는 투자는 구십구 퍼센트 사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정상적인 사업에서 그 정도 수익을 안정적으로 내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또한 특수한 상황을 핑계로 사업 상황을 불투명하게 만들거나 수익금 지급을 지연시키는 것은 전형적인 사기 수법입니다. 불투명한 설명을 듣는다면 해당 국가의 대한민국 대사관 또는 영사관, 한인회 현지 교민 변호사 등 신뢰할 수 있는 제삼의 기관을 통해 반드시 크로스 체크해야 합니다. 직접 방문이 어렵거나 불가능한 상황에서 잘 되고 있다는 말만 믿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투자를 결정하기 전에는 반드시 해당 국가의 법률에 정통한 변호사나 회계사의 자문을 받아 계약서를 검토하고 투자 방식이 현지 법규에 위배되지 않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해당 사업체가 현지 국가에 정식으로 등록되어 있는지, 재무 상태는 어떤지, 실제로 사업이 운영되는지 등 모든 것을 객관적인 증빙 자료로 확인해야 합니다. 나중에 알아서 해준다는 말은 절대 믿지 마세요. 이 영상을 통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들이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박씨 선생님 부부의 잃어버린 돈은 돌아오지 않지만 이 뼈아픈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교훈이 되기를 바랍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혹시 이와 비슷한 경험을 하셨거나 은퇴 후 이민에 대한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구독자님의 이야기가 다른 사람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솔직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채널 구독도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